오! 님들 큰일남! 제가 지금 무선 마우스를 쓰는데 무선 마우스 배터리가 그거래요. 있어봐. 마우스 배터리부터 꽂고 하자. 됐다, 합시다. 오늘의 목표 대나무 어쩌고 저쩌고 뭐시기 저시기. 내가 정글 찾아놓고 이미 정글 쪽 지형 다 찾은 줄 알고 정글 좌표 찍어놓은 거? 좀 많이 멀 것 같은데? 그냥 새로운 거 찾는 게 더 빠를 듯? 그리고 전초기지 그것도 찾아야 되고 F1을 눌러놔야겠어. 인벤창 그것 때문에 가려. 이러면 좌표가 가려진다고요? 오! <laughs> 네, 어차피 제가 지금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알아서 잘 따라올 거예요. 그쵸? 어, 뭐야, 뭐야. 잠깐. <laughs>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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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이렇게 다니는 게 낫겠다. 그래서 정글은 <gasps> 야, 미친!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게 무슨 일이야. 17만 좌표까지 왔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얘들아 안녕? 내가 다 죽여줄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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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내가 니들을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모르겠다. 다 죽여줄게. 오케이. 빨리 마을 찾아, 마을. 아니, 그냥 가면서 나오겠지. 그래. 어제는 왜 안 나왔지? <laughs> 오늘도 몇만 좌표 이동해야지 나오고. 이거는 해야지. 내 숨이 생각보다 빨리 잡히네. 이거 그 몬스터 도감이라고 해서 이제 모든 몬스터 종류별로 하나씩 다 죽이는 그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뭐야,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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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이거 헌터들 못 따라오게 지옥으로 한 20만 좌표 가서 할까? 그러면 서버가 <laughs> 터질라나? 아, 한 30만 좌표 가도 좋은데 30만 좌표쯤 가서 습격을 깨야지 그나마 좀 안전하게 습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꼼수를 써야겠어. 여기서 좌표 가리고 헌터들 위치 감각 상실. 으아! 오케이, 내 위치 감각까지 상실했다. 한 번 더. 오케이, 됐다, 가자. 이러면 이제 헌터들도 모른다. 나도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아, 해를 꺼야 되는데 해를 어떻게 끄지? 해로 이제 동서남북 그거 할 수 있지 않나? 자, 해를 꺼야 돼. 해. 해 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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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러고 됐다. 갑시다. 정글 오케이. 그렇네. 나 정글 지나치면 어떡하냐? <laughs> 아니, 뭐지? 아니, 니들 필요 없어. 마을 내놔, 마을. 아, 그래. 여기서 하자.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거 근데 서버가 살짝 느려져갖고 이거 시간이 좀 걸린다. 그래도 애들이 이제 한 50% 느려져갖고 죽이긴 쉽네. 불사의 토템 한 2개는 얻어가야지 마음 편할 것 같은데. 빨리 끝내고 헌터들 오기 전에 가자. 나머지 하나 어딨어? 왜 진짜 어딨어? 야, 어딨냐? 나와.
일단 인벤창 좀 비워놓자. 그냥 버려 다. 그 뭐냐, 불사의 토템 주는 애 어딨어? 뭐가 불사의 토템 주는 애임? 아직 안 떴나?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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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니 얘가 먹고 튀겼어 미친놈아. 야씨, 아니 왜 하필 떨궈져도 제 쪽으로 떨궈지냐? 더 없나 더? 어? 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아닌가? 아 뭐야, 아니네? 아이씨 뭐야, 없어? 더 없어? 아! 잠깐만, 얘는 뭔가 잘하면 죽일 수 있을 것 같긴 해. 겉날개가 없는 건가? 아니요, netherite. 우와! 아하. 평정심 유지, 평정심 유지, 평정심 유지. 아, 겉날개 있긴 하네. 으악! 불사의 토템은 뒷전이고 난 저 네라풀의 문이 멀었다. <laughs> 난 저 네라풀이 갖고 싶다. 난 저 네라풀을 꼭 죽이고 싶다. 아, 저거 진짜 진짜 죽이고 싶은데. 내구도, 내구도. 아, 맞다, 바지. 아, 누구 한 명 더 왔다. 그거 다 끝내고 왔나 보네. 우와, 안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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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습격, 습격, 습격. 아까 그 전초기지 어디였어? 흉조 버프만 빨리 얻고 딴 데로 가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차라리. 님들 용병이 필요하다. 다시 보기 봐서 거기 좌표 좀. <laughs> 아무나 약탈자 기지 좌표 좀 빨리. 흉조 버프만 얻고 튈 거야? 오, 아니다, 아니다. 용병 필요 없다. 찾았다. 개존버, 개존버, 개존버. 깃발 드네, 깃발 드네, 깃발 드네. 빨리 튀어나와. 깃발 드네, 빨리 튀어나와. 깃발 드네, 빨리 튀어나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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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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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튀어. 일단 튀고 봐, 튀고 봐. 계속 오네. 하지만 이럴 때 저희 비장의 방법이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아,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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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laughs> 아, 걸렸다. 걸렸을까?
갈게. 안녕. 절대 오지마. 안녕 얘들아, 안녕. 됐다. 아무리 위치 감각이 뛰어나도 이거 찾으면 진짜 신이다. 아, 그리고 뭐냐, 헌터들 원래 헌터들 TPA가 없는 건데 헌터들이 막 밸런스 안 맞다고 떼를 써갖고 제가 헌터들한테 TPA를 추가시켜 준 거거든요. 제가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니까 헌터들도 이 정도라면 자비로운 마음으로 용서해 줄 수 있겠죠? 맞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대충 ruined portal 찾아갔다가 지옥에 가서 어? 오, 에헤이. 아니 미친! <laughs> 너 타이밍 뭐냐? 타이밍 뭐냐? 야, 돌아버리겠네. 타이밍 해명해라. 자, 용암풀을 찾을 때까지 결코 F1을 풀지 않겠다. 빨리 용암풀 나와라. 어? 잠깐만. 대나무 정글 언덕. 와! 그래! 좋다 좋다 좋다. 이제 지옥만 가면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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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화염저항 먹어놓고. 일단 겉날개 내구도 바닥에 날 때까지 튑시다. 그 다음에 최대한 안전한 데 가서 습격을 하는 걸로. 이거 제가 저번에 10만 좌표 한번 갔었을 때 서버 용량이 2배로 불어났거든요. 지금 제가 또 다시 가잖아요. 서버 용량 또 2배로 불 듯. <laughs> 아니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한 10 몇만 갈라나? 18만에 14만. 뭐야! <laughs> 버섯섬 희귀한 거 아니었음? 아 근데 확실히 막 몇십만 돌아다녔으면 나올 법 하긴 한데. 오케이. 얘들아 들어가자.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들어가, 빨리 들어가. 뭐해, 들어가. 그래, 잘했어. 얘들아 이제 진짜 불사의 토템, 불사의 토템, 불사의 토템. 제발 죽어. 죽어. 좀 죽어봐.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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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 아직 안 떴나 보네. 뭐야, 2명 남았는데 갑자기 내가 한 마리 죽이니까 한 명으로 바뀌었는데? 어디 헌터가 죽였나? 아니면 그냥 그 렉 때문에 살짝 오차가 있는 건가? 자, 오늘 100만 좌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100만 좌표만 가면 되거든요. 100만 좌표만 가면 모든 게 해결되기 때문에 오늘은 100만 좌표에 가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
아, 됐다 됐다 됐다. 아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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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거 폭죽 얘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겉날개 내구도는 제가 더 많을 거거든요. 얘 피 없는데? 아, 얘 피 없는데? 황사 먹었겠다. 아, <laughs> 너 폭죽 얼만큼 남았냐? <laughs> 그러니까 매화가 이 망할 짓거리가 나요. 그래서 이걸 해결을 해야 됩니다. 진짜 전혀 죽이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죽어갖고 열심히는 싸워야 되는데 열심히 싸워봤자 죽이지도 못하고. 미친 뭐야! <laughs> <laughs> 어라? 네, 불사의 토템 어디 갔지? 님들 잠깐만요. 오늘 초심으로 돌아와서 다시 뭐냐 약탈자 기지부터 찾아야겠습니다. 약탈자 기지 찾기? 아 그래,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오늘 벌써 2개나 발견했거든요. 봐봐요. 이렇게 되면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돼. 계속 쫓아올 거 아니야 쟤는. 폭죽 다 떨어질 때까지. 그럼 나도 폭죽을 다 써야 돼. 매화가 이래요. 미친. 어제도 이랬어. 다음 화에도 아마 패치를 안 하면 또 이따구가 될 거예요. 폭죽 금지는 무조건 시켜야 된다. 도망만 가는 거 노잼? 네가 쫓아만 오니까 내가 도망만 가는 거 아니야. 자꾸 그러면 진짜 100만 좌표에 가는 수가 있어요. 1000만 좌표에도 갈 수 있어. 그냥 한 화를 갖다가 그냥 지옥 천장에서 이동하는 화로 만들 수도 있다고.
폭죽 말고 토템을 금지시키면 되는거 아님?
아니 그걸 해봤자 어차피 폭죽 들고 해갖고 결국엔 폭죽이랑 토템 둘 다 금지시키자. 오, 매우 마음에 든다. 그래, 폭죽이랑 토템 둘 다 금지. 오케이, 결정 끝. 더 이상 토달지 마, 끝. 그니까 이제 5만 저를 쫓아오죠. 그럼 나머지 50명은 뭐예요? 그냥 탭에만 있고 나를 쫓아오지도 못하잖아. 이 사람들 배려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시겠어요? tpa lock을 오지게 건 게 아니지. TPA를 추가해준 거에 감사를 해야지. 어? TPA를 추가를 안 했으면 지금 네가 거기에 있었겠어? 아니잖아. TPA를 추가해 준 거 자체에 이제 감사를 해야지. 자꾸 그러면 그냥 아예 폭죽 3단까지 다 금지시키는 수가 있어요. 에? 이건 내 컨텐츠라고. 내가 마음대로 밸런스 조정을 할 수 있는 내 컨텐츠라고. 이게 어쩔 수가 없다니까요. 님들 그러면 님들은 시청자 입장에서 날라다니는 거 24시간 보고 싶으세요?
코마라는 스트리머가 헌터들을.
나는 많아봤자 최후의 수단으로 10만 좌표 가려 했거든? 최후의 수단은 무슨 최후의 수단으로 1000만 좌표를 가야 할 판이에요.
근데 사실 유튜브에서는 고통받아하는 걸 보고 싶은거보다 재미있는 걸 보고 싶어하는게 맞긴함.
그니까 결국 나도 지금은 막 코마님 팬이에요 이러지만 내가 나중에 어느 순간부터 질렸거나 재미없어진다? 그럼 바로 그냥 구취 받고 그냥 미친 게임! 미친 게임! 야, 서버 닫아! 밸런스 수정하고 올 거야! 서버 닫아! <laughs> 서버 닫아! 밸런스 수정할 거야! 서버 빨리 닫아! 폭죽 밴 아이템에 불사의 토템도 밴 아이템으로 빨리 서버 닫아! 밸런스 수정하고 올게! 빨리 서버 닫아! 빨리 닫아! 빨리 닫아! Go!